남자 세 명한테 납치당할 뻔한 썰 풀면서 요 메이크업 참고해서 한번 해볼게요. 학교 끝나고 집에 가다가 벌어진 일이거든요. 그때가 여덟 살 때인데 그 시기 때쯤 유독 학교에서 초록색 펜스 있죠. 그거 넘어서 가지 말고 꼭 정문으로 나가라고 안내가 나오던 때였었어요. 근데 꼭 하지 말라고 하면 해가지고 상황 만드는 거 뭔지 아시죠? 그게 바로 저예요. 초록색 철장 위로 뛰어넘어가는 그런 거 아니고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종례 시간에 절친한테 우린 절교야 하고 절교 선언을 하게 돼가지고 괜히 절교한 친구랑 같은 길을 걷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초록 펜스를 넘어가게 된 거죠. 이렇게 직진해서 가려고 했는데 웬 남자가 수상하게 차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어렸어도 그 낌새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저 사람 옆을 지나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아서 왼쪽 골목으로 꺾었어요. 그랬더니 웬걸 남자 두 명이 또 수상하게 그 골목에 서 있는 거예요. 한 명은 빌라 입구에, 한 명은 멀찌감치 차 옆에. 와, 진짜 큰일 난 것 같다. 이거 뭔가 수상하고 내 팔 년 인생에 이만큼 이상한 기운을 느낀 적이 없다면서 하던 찰나에 빌라 입구 앞에 서 있던 남자가 말을 걸었어요. 혹시 요 옆에 초등학교 다니니? 하길래 네, 여기 다녀요. 그럼 혹시 이 학년 남자애 김땡땡이라고 아니? 아니요, 저는 일 학년이라서 이 학년 몰라요. 왜 그러세요? 아저씨가 아들을 잃어버려서 꼭 찾아줬으면 해. 도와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한테 여쭤볼게요. 이러는데도 계속 도와달라는 거예요. 아니, 너무 수상하잖아. 이 말을 제 두 손을 아플 정도로 꽉 잡고 안 놔주면서 얘기하는데 진짜 너무 아파서 아저씨 이 손 좀 놓고 얘기해주시면 안 돼요? 하는데도 안 놔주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한 명이 아니잖아요. 두 명이 더 있잖아. 설마 설마 해서 주변에 이렇게 딱 둘러보는데 점점 저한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러다가 잘못되겠다 싶고, 아무튼 이런 와중에 이 아들 잃어버린 아저씨가 저보고 뭐라는 줄 아세요? 아저씨 너무 급해서 그런데 집에 올라가서 차 한잔하면서 얘기할까? 이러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사고다. 이거 안 튀면 죽는다 싶어서 잡힌 손을 빼려고 힘을 썼는데 얼마나 세게 잡고 있었으면 이게 절대 안 빠져. 근데 반동 줘서 확 뿌리치면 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성공해서 개튀었어요. 집까지 전력 질주하고 싶었는데 여덟 살 애기가 무슨 힘이 있겠냐고요. 아니나 다를까 체력이 고갈된 거야. 그럼 어떻게 숨어야 되잖아요. 그나마 길가에 슈퍼가 있었어서 거기에 들어가서 진열대 뒤에 숨었거든요. 이게 사람이 공포에 너무 질려버리니까 슈퍼 아주머니한테 도와달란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때 나이가 너무 어리기도 했어요. 근데 또 소름인 게 직감이 맞았던 거예요. 슈퍼가 유리문이었는데 도와달라던 그 아저씨가 유리문으로 안에 있나 없나 기웃기웃거리다 가는 거예요. 진짜 너무 무서워서 거기서 한 삼사십 분을 더 숨어있다가 안 보이는 거 확인하고 집까지 뛰어갔어요. 그리고 제 기억은 딱 이 슈퍼까지만 기억이 나고 그 뒤에 집에 가서 제가 뭘 했는지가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이렇게 집까지 무사히 도착했어요. 그리고 나서 별 일은 없었는데 궁금해서 해당 지역의 연도랑 어린이 사건 검색해보니까 딱 다니던 학교 지역 부근에서 초등학교 연쇄 성폭행 사건이 있는 거예요. 유인 방식도 너무 비슷했고 만약에 제가 아들 찾아주겠다고 순수하게 차 마시러 그 집에 올라갔다면 어떻게 됐을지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한 거예요. 저는 이때 일 이후로 몇 년 동안 어두워지면 절대 집 밖에 못 나갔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모를 상황 항상 조심하시고 적어도 나 하나 정도는 지킬 수 있는 호신용품은 꼭 챙겨 다니세요. 안녕.